할렐루야. 예, 사랑합니다. 예, 지금 이제 장마가 소강 상태로 들어가면서 이제 우리 나이 많이 먹은 사람들한테 고온병이 생긴다고 그러죠. 우리 체온이라고 하는 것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36도 5부, 36도 5부죠. 그죠? 이 평균이 37도에 36도예요. 그것도 잊어먹는다. 거기서 2도가 올라가거나 2도가 떨어지면 문제가 돼요. 2도가 떨어지면 그것도 병이고 2도가 떨어지면 생명까지 위험한데 이 주변 환경이 너무 바뀌기 때문에 이 노인네들의 체온이 좀 많이 올라간다라고 하는 그런 경고가 오늘 아침에도 뜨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 나이 먹은 사람들 가능하면 물 많이 마시고 그리고 그늘에 가서 있도록 그렇게 주의하고 이 경각심을 좀 고취시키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이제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매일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양식으로 생각을 해야 될 텐데 오늘 이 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5절까지를 통해서 우리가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 교회에서 항상 하는 이야기지만 좀 더 구체적으로 논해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이 자리에서 새벽에 제단을 쌓는 여러분들과 또 가정에서, 지방에서, 또 해외에서 우리 브라질 교회, LA 교회, 그리고 시애틀, 시카고, 달라스, 아틀란타, 그리고 인도네시아, 태국 등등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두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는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이제 이 사랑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기도 민망스러울 정도로 우리 윤리 도덕이 깨어져 가고 있습니다. 예, 과거에 어느 부모가 자식을 죽였어요, 그죠? 또 자식이 어떻게 부모를 때려 죽여요? 또 그리고 선후배 관계, 또 이 지역사회에서 이 묻지마 살인이 일어나고 있는 이런 것을 볼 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논하기가 참으로 민망한 때가 아니냐라고 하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곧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먹고 그리고 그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기 때문에 늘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지 간에 우리들은 그 사랑을 품고 그 사랑을 회복시키려고 노력하는 우리가 돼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보면요, 지금은 아주 그 심술꾸러기가 돼서 손바닥만한 나라를 침공하는 러시아가 있습니다만, 러시아가 옛날에 참 유명한 그 문학가들도 많이 나오고 그랬어요. 근데 그 러시아 그러면 우리가 생각나는 사람이 누구예요?
톨스토이라고 하는 분 아니에요. 그분이 어떤 책을 많이 썼냐 하면 사람은 무엇을 먹고 사느냐라고 하는 그 주제 아래 많은 문학 전집을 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 톨스토이가 쓴 책을 보게 되면 Foolish Ivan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바보 이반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정말 여러 가지 작품을 남겼는데 그 작품에서 톨스토이는 사람이 살아가는 것은 딱 한 가지다. 그게 뭐냐? 사랑이다. 사람이 살아가는 그 바탕에는 사랑이라고 하는 요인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결론을 내린 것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 인간들이 살아가는 세상에서 사랑이라고 하는 그 조건, 그 요인이 갑자기 사라져 버린다고 하면 우리 인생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의미를 찾을 수 없다고 하는 겁니다. 만약 사랑을 찾을 수가 없으면 이 세상은 아수라장이 되어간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아수라장 아니에요? 도대체 아무것도 믿지 않고 서로 치고받고 싸우는 전쟁터에서 살아가는 것을 볼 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바로 아수라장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잃어버린 이 진리를 찾아야 된다. 잃어버린 진리가 뭐예요? 진리, 영원히 변치 않은 진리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나를 사랑하셔서 이 땅 위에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장사 지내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이제 재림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진리를 우리가 믿는 세상으로 탈바꿈시켜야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1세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 사회 속에서 이 사랑이라고 하는 말은 너무 난무했단 말입니다. 너무 지나치게 남용했다는 말입니다. 반면에 참사랑의 가치와 의미와 실천은 또 점점 사라져가고 있는 세상이 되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수님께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아무리 많은 문제가 인간 삶 속에서 그리고 교회 속에서 있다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참된 사랑이 있으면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다고 바울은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개인의 마음속에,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 직장과 사업, 또 학교, 교회, 국가, 민족에 아무리 큰 문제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 문제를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져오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참된 사랑이 있으면 그 문제가 다 해결될 수 있다는 것이 오늘 바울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나를 만드실 때, 창조하실 때의 principle, 원리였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고 다스리고 치리하실 때의 principle이, 원리가 바로 이 사랑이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의도하시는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알아보는 것은 우리 모든 인간들에게 참되고 유익한 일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좀 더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서 참된 사랑의 도가 어떤 것인가를 생각해보고 은혜 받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가지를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는데, 첫째, 사랑이 참으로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건데, 사랑이 없으면 인생에 여러분들이 우리가 가장 만물의 영장이라고 말하지만은 사랑이 없으면 우리 모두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Without love, you are nothing. 예? 그러니까 사랑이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성경은 한마디로 그렇게 일축하고 있습니다. 소외라는 말은 현대인들의 삶의 정서에서 가장 흔하게 경험할 수 있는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사랑하기를 원해요. 누군가를 사랑하기를 원해요. 반대로 또 누군가로부터 사랑받기를 원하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것, 상식적으로 우리가 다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끝없이 사회가 다원화되잖아요. 복잡해져 가잖아요. 옛날에는 정신적 세계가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받았지만은 지금 정신적 세계를 이야기하는 사람도 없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어요. 거기에 가치를 두지 않고 있어요. 그러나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물질 세계가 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물질이에요. 돈이에요. 그래서 정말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없는 사회 속에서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바로 물질이다 라고 지금 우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물질 중심적인 이 욕구가, 이 기본적 욕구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성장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부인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함으로써 자기 존재의 의미를 찾는 인간이 자기 의사와는 상관이 없이 사랑의 욕구를 묵살당하는 것은 가장 불행한 일일 것이다. 여러분들 자존심 상하는 일이 뭐예요? 내가 누구에게 좀 사랑을 베풀려고 하는데 그것이 타의에 의해서 차단될 때 우리가 아마 절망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닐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요즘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가리켜서 우리 인간들을 뭐라고 부릅니까?
군중 속에서 고독을 느끼는 사람을 현대인들이라고 하는데, 우리의 사랑이 차단되는 것을 통하여 우리는 늘 소외감을 갖고 살고 있다고 하는 것을 부인할 수 있는 사람이 별로 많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문을 보면 본문이 쓰여질 당시에 고린도 교회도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정직한 사랑을 나누지 못하고 가식적이고 위선적인 사랑, 그리고 서로 중상모략하고 싸우는 그런 경우가 교회 안에서 많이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을, 깨달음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지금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우리가 좋은 은사와 능력을 갖고 있다고 해도, 좋은 은사와 능력을 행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사랑으로 인하지 아니했으면, 그것이 사랑을 기초로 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말씀을 우리가 아침에 읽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아무리 큰 사랑이라고 하더라도, 큰 능력이라고 해도, 아무리 많은 지식이 있어도 사랑이 그 속을 채우고 있지 않다면 그것이 어떻게 돼요? 사랑이 사랑이 아니라 정말 교만으로 변질될 것이며 결국은 여러분과 나를 포함해서 하나님까지도 아프게 하기 때문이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종종 이와 같은 일을 경험할 때가 있다고 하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때로는 우리 자신이, 때로는 주위에 있는 다른 성도들이 우리 마음속에 사랑이 없이 선행을 하거나 교회에서 봉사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자기 물질을 쓰고 또 자기의 노력과 자기의 지혜를 바치는 경우가 없지 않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이런 것은 아무런 가치가 없을 뿐더러 어떤 의미에서 그것은 어떻게 자기 자신을 속이고 주변을 속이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을 속이는 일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그만 일을 하더라도 사랑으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 목회자들과 성도들은, 목회자는 성도를, 성도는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서로 섬기는 거예요. 누가 섬김을 받는 거 아니에요. 서로 섬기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국가 민족을 섬기는데 사랑을 통해서 섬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국가와 민족을 섬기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말씀을 보면요, 사랑은 오래 참는다고 바울 선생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바울 선생은 사랑에 대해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교훈하면서 제일 먼저 강조한 것이 뭐예요? 인내, endurance, patient. 그래서 사랑은 오래 참고 견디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쉬운 말이죠. 단순한 말이죠. 또 쉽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정작 오래 참는 일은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가정생활이 기본 아니에요. 생각하면 나와서 이렇게 생각하면 아내가 나를 위해서, 남편이 나를 위해서 고생하는 것 보면 내가 끝없이 참아야지. 끝없이 좋고 부드러운 말만 해야지. 그런데도 조금 조금 참다가 팍 터져가지고 듣기 싫은 소리를 해서, 그리고 또 금방 후회하잖아요. 아이고, 내가 이런 말은 안 하는 건데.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 참는다라고 하는 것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어머니가 저한테 그래요. 제가 성질을 부리면, 야 이놈아, 한 세 번만 참으면 살인도 면한다고 그러는데 그렇게 못 참느냐. 저는 우리 어머니가 어릴 때부터 겁이 났어요. 얼마나 잘 참는지 몰라요. 사람들만 있으면 그냥 천사예요. 우리가 아무리 못됐게 놀아도 가만 뒀다가 집에 가서 잡으면요, 아주 작살을 내는 게 우리 어머니. 잘 참으세요. 예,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잘 참으세요. 그러니까 주변에 사람들이 얼마나 잘 모이는지 몰라. 그래서 우리 어머니 보면 나이 어린 사람은 누님, 예? 나이 많은 사람은 동생, 그리고 얼마나 사랑을 받는지 몰라. 근데 나는 그렇게 잘 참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에서도 보면 참는 것이 쉽지 않다고 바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문제는 뭐냐? 오래 참는 인내와 노력의 행위가 아니고서는 우리의 사랑을 성취시킬 길이 없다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향하여 오래 참으시지 않으셨다면 여러분과 나를 포함한 우리 인간은 구원의 은총 안으로 들어갈 수 없었다고 하는 것을 이 시간 분명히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래 참으시는 사랑의 은혜가 있었기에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영접하고 구원받아서 우리가 새로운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산에서 나무를 볼 때, 전 요즘에요 이렇게 하이웨이 어디 가면서 산을 보면서 참 감동받을 때가 많아. 우리 어릴 때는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산이 빨갰잖아. 근데 나는 어릴 때 그 나무 하러 댕겨본 적이 있어요. 자루 하나 들고 가서 보면 그 가랑잎을 긁는데 나중에 긁다 긁다 보니까 가랑잎도 없어.
근데 요즘에는 박정희 대통령 정권 잡고부터 산림운동을 일으켜가지고 지금 제가 미국 갈 때만 해도 1960년대만 해도 비행기 타서 보니까 일본은 막 그냥 새파란데 대한민국 남북한은 다 빨갛더라고. 근데 돌아와서 또 내가 남북 체육회담 대표로 평양 가서 비행기로 상공에서 보니까 우리나라는 파란데 미국은 이북은 막 새빨갛, 지금도 새빨갛죠. 예. 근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무 한 그루를 심는데 얼마나 시간이 많이 가며 얼마나 많은 노력이 갑니까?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농부들과 그 가꾸는 사람들이 지속적이고 끊임없는 사랑의 보살핌이 있어야 하듯이 하물며 나무가 아닌 인간을 향한 사랑이야 더 말할 나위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향하여, 여러분과 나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정말 끝없이 참으셨듯이 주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 또한 형제와 자매를 위해서 참는 연습을, 사랑의 연습을 거듭거듭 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은 무엇보다도 우리의 형제와 자매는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시는 존재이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기도할 때 이야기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이 그토록 사랑하시는 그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된다. 우리 인간으로서는요, 누구를 그렇게 사랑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의 생명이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을 따라서 그 사랑을 배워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미가서 6장 7절에 보면요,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강수 같은 기름보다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사랑을 더욱더 귀하게 생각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사랑하지 못하겠거든 하나님께서 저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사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뭐라고 그랬어요? Without love you are nothing. 예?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So endurance is the important matter for <clears throat> love. 우리가 인내로서 사랑을 깨닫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사랑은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예, 이렇게 오래 참는 사랑은 온전히 자기의 희생, sacrifice, 자기를 희생하는 사랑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하다라고 바울은 우리를 교훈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는 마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나를 포함한 우리 인간들의 죄를 위하여 자기를 갈보리 언덕 십자가에서 내어주셔서 희생하신 사랑이 있었기에 오늘날 우리가 거듭날 생을 살 수 있는 것과 동일하다는 것을 깨닫는 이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역사를 보면 이처럼 당신의 유익을 구치 않는 사랑으로 살았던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잘 아시는 프란시스코나 알버트 슈바이처, 리빙스톤 같은 사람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사 속에서 이름 없이 살다가 죽어간 사람들, 순교한 사람들, 많은 사람들 역시 오늘도 온전히 자기를 희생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었기에 오늘도 인류는 존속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교회를 뭐라고 불러요? 사랑의 공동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교회가 정말 사랑의 공동체이십니까? 하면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공동체라고 하는 말은 우선 그 속에 사랑이 넘친다라고 하는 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넘치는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공동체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교회는 진정으로 내 유익을 구치 않는, 그리고 사랑을 실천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늘 생각해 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진실로 우리 자신을 희생하면서 오래 참는 사랑으로 교회 안에서 또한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늘 우리들의 질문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린 자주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아 우리 안에 사랑이 있는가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교회에 와서도 아, 우리 성도들 이 새벽에 이렇게 새벽 기도 나오고 지금 어디에서 무엇을 할까? 성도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기도하는 거예요. 또 성도들은 아, 목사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말씀 준비하고 우리를 가르치려고 또 이끌려고 수고하시는데 라고 또 사랑의 마음을 가져야 돼요. 이 사랑이 우리들의 공동 소유가 돼야 목사가 교인을 사랑할 수가 있고 교인이 목사를 사랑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늘 내가 내 마음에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갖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은 내 형제자매도 사랑하게 되고 내 이웃도 사랑하게 되고 내 조국도 사랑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사랑의 도라는 제목으로서 사랑으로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세상에서 여러분과 나를 증인으로 세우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라고 하는 그것을 온 세상에 나가서 전하는 증인이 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나를 선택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선택의 목적은 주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온 세상에 전파하라고 하는 것 하나밖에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증거자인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사랑을 전하면서 그 스스로가 사랑에 가득 찬 생활을 실천하지 않는다고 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록 자주 흔들리고 넘어지죠. 예, 사랑을 생각하며 실천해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살아가지만은 자주 넘어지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넘어지는 가운데서라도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를 위한 오래 참는 사랑을 잃지 않도록 주님 십자가 붙잡고 간절히 기도하며 노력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이 주님의 사랑이 없었다면 우리가 하는 모든 행위는 불가능한 것이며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고와 행위에 있어서 어느 누구에게라도 사심 없고 아낌없는 사랑으로 행한다면 우리의 모든 삶은 항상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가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의미에서 우리 성도의 생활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도 지금 설교는 하고 있지만 이렇지 못하죠. 그러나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해요. 여러분도 정말 예수님이 여러분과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사랑을 깨닫고 볼 때마다 예수님의 얼굴로 여러분들을 보세요. 아, 다 주님의 지체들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사랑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우리 예수사랑교회가 사랑의 공동체가 될 때 정말 수많은 외로운 영혼들이 우리 교회에 와서 예수님 만나고 구원받고 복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바울은 간단하게 사랑을 표현했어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또 사랑은 어떻게 하는 거다? 오래 참는 거다. 그리고 사랑은 내 유익을 구치 않는 것이다. 이렇게 세 가지로 정의를 했습니다. 또 다음 주에도 제가 새벽기도에 또 사랑의 제2의 길을 이야기 드리겠지만 오늘 이 세 가지를 기억하셔서 우리가 정말 주님의 모습을 바라보며 주님을 따라가는 저희가 돼서 우리 예수사랑교회를 사랑의 공동체로 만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올리고 회개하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바울의 말씀을 통해서 사랑의 간단한 정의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 것입니다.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않는 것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만 바라보고 이 세 마디를 기억하고 실천하는 우리 예수사랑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이제 다 같이 앞뒤 불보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인사하세요. 입으로만 아니고 진정으로 멀리서 이 새벽 기도에 참석한 여러분 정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290장 찬송 부르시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290장입니다. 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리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를 위해 비네 주를 위해 비네 주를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 받으리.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를 위해 비네 주를 위해 비네 주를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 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고시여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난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할렐루야. 네, 주여 세 번 합니다.
네.
주여! 주여! 주여!